허리가 너무 아파. 허리가 너무 아파. 허리가 너무 아픈데 다섯 줄 더 해야 돼. 얘는 똥구루마예요. 이름이 왜 똥구루마냐면 옛날에 진짜로 똥을 날랐기 때문이죠. 여기가 고랑이고 여기가 이랑입니다. 뭐 여기 반대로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에 심거나 여기에 심거나 잘 나와요. 어딘지는 모르겠어요. 초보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죠. 마늘을 심었는데 파가 났다고 깜짝 놀라면서 파랑 마늘이 같이 자라는 줄 알았는데 저거는 마늘이에요. 파일 수도 있겠는데 마늘이에요. 확실히 마늘입니다. 파처럼 생겼다고 오해하지 마세요.
눌러요. 감자를 이렇게 넣고요. 씨 두께만큼 덮어줘요.
근데 얘 언제
이거는 이제 여름에 장마 직전에 캐요. 한 6월 말쯤이나 7월 초쯤?
초보 농사꾼의 브이로그 첫날이었습니다. 허리가 아작날 것 같아요.